꼭질은 괴로워. 다 어... 아, 졸려. 빙빙도 그것 어? 때문에 못잔 거야? 어. 그거라면 혹시? 어 왜? 어젯밤에 밤새 복도를 헤매던. 아. 꼭 소리 내면서 둥둥 떠다니던 유령 얘들아, 안녕 어, <laughs> 어 안녕, <안뇽> 두 <Al> <laughs> 어, 혹시 어젯밤에 잠안 자고 밖에 있었어. 복도에서 어? 어, 달리기 좀 했어. 하얀 참 뒤집어쓰고. 주워서 어, 이불 뒤집어 썼어. 어. 넌왜 잠도 안 자고 그렇게 돌아다닌 거야? 그게 어? 숨차게 아, 달리기를 하면 날꾹질에 아, 아, 멈춘대서 아, 그랬어 아, 그랬구나. 그랬구나 괜찮아 들어 몸에서 소리가 나는 건 건강하다는 증거야 그치 렌치치 그만하고 싶어. 으, 으. 힘내 들어. 아, 가보스리를 열심히 하다 보면 딸국지 금방 멈출 거야. 아, 어. 어? 어? <laughs> <laughs> 네. 뭐지? 젖뜬금 없는 철사거에 뭔 왠지 때가 된것 같은데. 음. 심히땀 흘렸더니 <laughs> 기분 좋다 <laughs> 두루는 전혀 아닌 것 같은데 어? 어? <laughs> 생각보다 두루의 딸꾹질이 심각한데 그러게 <laughs> 이만는물 마시는 게효만큼은이래뭐은 이만큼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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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만을이 없을까? <laughs> 음, 이만큼은 이나오려이할때 숨을 오래 참거나 초콜릿을 천천히 녹여먹어도 괜찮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그렇구나 잠깐, 거기 동작 그만 또뭐 하려고? 그게... 장난 그만 쳐 도와주려는 건데 그건 그렇고, 혹시 니들 그거 아냐? 어? 어? 딸꾹질을 백번 하면 백번 하면? 지옥 도깨비가 잡으러 온대 에이, 설마. 뭐라고? 예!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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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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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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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농담. 또, 또, 농담 두루, 괜찮아? 어? 자, 자, 괜찮아, 두루. 도깨비 같은 건 없어. 어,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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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날꾹질이 멈췄어. 어이. 빙빙과 렌치즈 장난이 효과가 있었나 보네.